노무현 전 대통령이 정치에 입문하게 된 배경에는 여러 중요한 계기가 있습니다. 1981년 그는 부림사건의 변론을 맡으며 인권 변호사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이 경험은 사회 문제에 대한 그의 깊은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이는 곧 정치 참여의 동기로 이어졌습니다. 당시 통일민주당 총재였던 김영삼은 노무현 변호사의 활동을 눈여겨보고 그에게 정계 입문을 제안했습니다. 김영삼의 제안을 받아들여 1988년 노무현은 통일민주당에 입당하며 본격적인 정치인의 길을 걷게 됩니다. 같은 해 제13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부산 동구에 출마하여 당선되면서 그는 국회에 입성했습니다. 당시 그는 허삼수 후보를 꺾고 당선되는 이변을 일으켰습니다. 초선 의원이었지만 5공화국 비리조사 특별위원회, 즉 50청문회에서 그는 전직 대통령과 재벌 회장 앞에서 당당하게 질의하는 모습으로 국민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청문회를 통해 그는 청문회 스타라는 별명을 얻으며 단숨에 정치적 거물로 떠올랐습니다. 1990년 노무현은 3당 합당에 반대하며 김영삼 총재와 결별하고 민주당계 정당에 남았습니다. 이는 그의 정치적 소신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영호남 지역주의가 심화되는 상황 속에서 그는 지역주의 타파를 위해 부산에서 여러 차례 낙선했음에도 불구하고 헌신했습니다. 1998년 종로 보궐선거에서 당선되어 재선 의원이 되었지만 2000년 16대 총선에서 다시 부산에 출마하여 고배를 마셨습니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그에게 바보 노무현이라는 애칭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처럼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 입문은 인권 변호사로서의 활동, 김영삼 총재의 제안, 국회의원 당선, 50청문회에서의 활약, 그리고 3당 합당 반대와 지역주의 극복을 위한 헌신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